구독과 좋아요.
알람 설정까지
네,
주세요.
주세요.
따라라라따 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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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놀이 체험. 따라라라라라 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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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따라라라따 두치 두치 따라 두치 두치 따라라따 따라따 따라라라따.
아, 저기.
물놀이였어요?
네, 물놀이요.
네.
다섯 살 한 명 더 있고요. 애는 이십 개요.
일 개월 이내예요.
네.
어, 잠깐만.
어른
물놀이장 요금을 받네?
네. 어, 어른 둘.
어른들 애기 아니고요.
포함이요.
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
시간이 다섯 시 반까지예요.
Nope.
주세요. 놀이하고
네.
다른 데도 둘러보셔도 되고요.
네.
그리고 이쪽을 받고요.
그래서,
주목 착용하고 들어가세요.
어? 네. 어, 받았어요. 여기요.
아리가또.
감사합니다, 해야지.
바이바이.
감사합니다.
송아지 소리. 음모 소리 안 나?
안 났는데?
안 나? 그럼 가보자, 이제 물놀이 하러.
응.
물, 안 나?
뭐가 나 안 왔는데.
알았어, 미안해. 가보자.
안 본 거 아니야?
어?
안 본 거 아니야?
잘못 본 거 맞아, 그래. 강태리 신났들이 하나. 물놀이장 가는 길.
오빠 준대.
여기도 물놀이장 가는 길. 따라라라따 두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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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저번에 왔던 길이랑 다른 길로 갑니다. 예?
와, 시원하다.
시원하다. 물에 들어가면 더 시원하겠다. 신발 고쳐 신었어요?
네.
가볼까요?
돌만 봐봐요. 지난, 진흙 피니까요.
네.
진흙 피해서 가야 돼요.
맞아요. 진흙 밟으면 어떻게 되죠?
지지했어요.
지지했어요?
네.
조심해주세요. 도동. 자, 가볼까요? 우와, 여기 신나는 데다. 안녕하세요. 우와. 도도도동, 도도도동. 조금 걷어놨네, 올해는. 좀 걷어놨네요, 천막을. 안녕하세요. 두두두둥, 두두두둥. 네 아이도 물놀이 할 준비 됐어요?
네.
신나게 뛰어볼까요? 알았어요. 자, 이제 준비해볼게요.
왔어요.
자, 이제 옷 갈아입고요.
갈아입을게요.
딴, 따란, 따라란. 따란, 어때요? 새로운 튜브예요. <laughs> 어때요?
이게 물에 빠진다. 한 번 빠진다. 한 번 빠지고.
어때요? 느낌이 괜찮아요?
방향튜브야.
예? 공용 튜브도 하고 싶어요?
네.
지금 타고 있는 튜브는 어때요?
아, 좋아요.
괜찮은 것 같아요? 이거 갖고 갈까요? 알겠어요. 그럼 찬방찬방 하면 해줄 거예요?
네, 공약튜브.
누워보세요. 그거 누울 수 있어요.
뒤로 누워봐. 이렇게 약간 기계 있으니까 기계에 누워봐. 싫어?
자, 이제 가볼까요? 저거 타러. 공용 튜브 아빠 바람 넣어왔어. 온다. 우후. 자, 리안이 차례 이제. 리안이 차례.
아빠랑.
아빠랑 할 거야? 알았어. 너 타고.
아니야, 아니야. 물에 담그면 안 돼. 이거, 이거 안 돼, 안 돼, 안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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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안아 도와줘.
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
좋아. 자, 내리. 너희,
아이고, 그렇게 하는 거야. 맞아.
너희. 빨리 해봐. 빨리 해보라니까.
네!
안 돼! 아까 비를 맞은 대가리다.
됐지? 됐어, 성공이야. 성공이야, 성공. 성공. 야생 토끼. 야생 토끼 알이 하나. 맞아?
야생이 아니고 방목. 얘는 여기는 그, 그 식물원 자체잖아. 방목이지.
지금 방송하는데 지금 따지는 거예요?
네.
엄마의 편집을 느껴보고 싶어요?
내 토끼가 여기,
<clears throat> 토끼가 지금 밥 먹네. 맘만 먹는다. 맞아?
사람 겁을 안 낸다.
어, 간다. 어디 간다.
강태희가 겁이 났어.
<laughs> 멈췄다.
목표를 포착했다.
강태기. 멈췄어요? 이제 빠빠이 해, 토끼 가게.
토끼 빠빠.
빠빠이, 다음에 또 올게. 그래.
여기.
아, 힘들어. 오늘 재밌게 놀았나요? 얼만큼 재밌게 놀았어요?
네!
아니야?
네.
다음에 그럼 또 만나요.
네.
다음에는 곤충관까지 가볼게요. 자, 나가세요. 바이바이. 바이바이 하고. 바이바이. 따라라라따. 여기 맞아.